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한 번에 열여섯 개씩 단어를 공부할 건데요. 제가 계획하고 있는 영문법 영상, 패턴 연습 영상에서 여기서 익힌 단어가 사용되도록 준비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익힌 단어를 일정한 시간을 두고 다시 만날 수 있고 예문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어 몸에 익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단어 영상에서는 단어를 읽고 뜻을 익힌 다음 복습으로 단어를 보고 뜻 말하기, 뜻을 보고 단어 말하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어가 너무 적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일 년이면 이천 단어 가까이 공부하게 되니까 결코 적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공부하는 단어는 그래머인유즈에서 나오는 단어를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회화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Name, 이름. Name, 이름. Name. Father, 아버지. Father, 아버지. Father. Mother, 어머니. Mother, 어머니. Mother. Brother, 남자 형제. Brother, 남자 형제. Brother. Sister, 여자 형제. Sister, 여자 형제. Sister. Child, 아이. Child, 아이. Child. Child의 복수는 children, 아이들. Children, 아이들. Children. Home, 가정, 자기 집으로. Home, 가정, 자기 집으로. Home. Home은 명사로는 가정, 자기 집이라는 뜻이고 부사로는 자기 집으로라는 뜻입니다. Friend, 친구. Friend, 친구. Friend.
Job, 일, 일자리. Job, 일, 일자리. Job. Teacher, 선생님. Teacher, 선생님. Teacher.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Student. Doctor, 의사, 박사. Doctor, 의사, 박사. Doctor. Nurse, 간호사. Nurse, 간호사. Nurse. Journalist, 기자. Journalist, 기자. Journalist. Policeman, 경찰관. Policeman, 경찰관. Policeman. 이번에는 열여섯 개의 단어를 빠른 속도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Name, 이름. Name, 이름. Father, 아버지. Father, 아버지. Mother, 어머니. Mother, 어머니. Brother, 남자 형제. Brother, 남자 형제. Sister, 여자 형제. Sister, 여자 형제. Child, 아이, 자식. Child, 아이, 자식. Home, 가정, 자기 집, 자기 집으로. Home, 가정, 자기 집, 자기 집으로. Friend, 친구. Friend, 친구. Job, 일, 일자리. Job, 일, 일자리. Teacher, 선생님. Teacher, 선생님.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Doctor, 의사, 박사. Doctor, 의사, 박사. Nurse, 간호사. Nurse, 간호사. Journalist, 기자. Journalist, 기자.
Policeman, 경찰관. Policeman, 경찰관. 이번에는 단어를 읽고 뜻을 말해봅니다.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Name, 이름. Father, 아버지. Mother, 어머니. Brother, 남자 형제. Sister, 여자 형제. Child, 아이, 자식. Home, 가정, 자기 집, 자기 집으로. Friend, 친구. Job, 일, 일자리. Teacher, 선생님. Student, 학생. Doctor, 의사, 박사. Nurse, 간호사. Journalist, 기자. Policeman, 경찰관. 이번에는 뜻을 보고 단어를 말해봅니다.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이름. Name, 아버지. Father, 어머니. Mother, 남자 형제. Brother, 여자 형제. Sister, 아이, 자식. Child, 가정, 자기 집, 자기 집으로. Home, 친구. Friend, 일, 일자리. Job, 선생님. Teacher, 학생. Student, 의사, 박사. Doctor, 간호사. Nurse, 기자. Journalist, 경찰관. Policeman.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